두 분 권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하고 축복할까요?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혼자 계신 분은 이렇게 허리를 굽혀서 앞에 사람이 없지만 내 마음속에 사람들이 있음을 기억하고 서로 허리를 굽혀 예를 취하면 서로의 마음과 마음이 잘 통하는 아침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 시편 십칠 편부터 이십이 편까지의 말씀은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말씀이죠. 또 시편 십칠 편, 십팔 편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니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그 시편 십팔 편의 말씀, 또 시편 십구 편의 말씀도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이든의 천지창조가 이 시편 십구 편을 통해서 작곡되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시편 이십 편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환난 날에, 이십일 편의 말씀, 또 이십이 편도 유명한 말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신음소리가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자, 이 모든 시편들은 다 탄식으로 시작했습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런데 이 구구절절의 귀한 시편은 다 대부분 이와 같이 탄식으로부터 시작했다는 거예요. 때로는 시편 속에 찬송하고 감사하는 시들이 있지만 찬송할, 찬송하고 감사할 만한 일만 있어서가 아니라 탄식 속에서, 탄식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환난 속에서 건져주시고 도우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니까 그들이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도 그들의 삶의 자리의 환경은 탄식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쓰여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탄식시의 여러 말씀들을 보게 되는데 오늘 십칠 편 첫 번째 시편의 말씀을 같이 읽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의의 호소를 들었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요? 지금 억울한 일을 당했다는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은 내 소리를 귀막고 있고 듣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소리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의의 호소. 마치 이 말씀을 보니까 욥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스 땅의 욥이라 불리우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욥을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든지 바르게 살려고 노력했지만 노력했는데 여러 가지 삶의 형편은 심판과 고난과 역경이 그에게 찾아왔을 때 답답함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던 그 욥의 모습을 우리가 초반부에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욥의 기도, 욥의 마음을 바로 여기 시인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십삼, 아, 십칠 편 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삼 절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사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시인이 어떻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감찰하셨는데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있는데도 자기에게 흠이 없었단 말이죠. 이렇게 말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시인의 고백 속에 속에는 여러 가지 살아가는 삶 속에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애를 썼는가 하는 것을 엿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둘러싸우, 불러싸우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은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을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이 시인 속에 있어요. 예레미야서에 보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성경의 말씀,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심으로 내가 불렀사오니 부르짖었사오니 귀를 기울이시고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안타깝게 호소하는 그 시인의 고백 속에는 어떤 고백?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시인 속에 있는 것이죠. 칠 절에 보니까 주께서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왜 기이한 사랑이라고 이야기했었을까? 지금 살아가는 삶의 형편 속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지만 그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깜짝 사랑해 주시는, 아니 이 모든 것이 사랑이었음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오늘 여기 시인 속에 있었던 것이죠. 바울의 고백으로 말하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할 수 없었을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의 나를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 시인의 믿음을 오늘 성경 속에 보게 됩니다. 팔 절의 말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살피신다고요? 눈동자같이 살피신다 그래요. 이 말씀을 읽을 때 제 가운데 생각이 하나 들었던 것은, 신체 검사를 하러 가면은 이 안압 검사를 하잖아요. 그럼 눈에다 두고 탁 쏘잖아요. 근데 얼마나 눈꺼풀이 빠르게 반응하는지 그 쏘는 순간에 벌써 눈을 가려. 저는 아주 그거 할 때마다 한 다섯 번씩은 해야 돼요. 아무리 눈을 부릅뜨고 있으려도 쏘니까 이게 눈을 감을 수밖에 없는데, 이 말씀할 때 그러세요. 이 눈꺼풀이 눈을 보호하듯이 얼마나 빠르게 보호하는지 밖에서 공격할 수 없을 정도로 눈동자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공격하는 사람이 공격할 틈을 주질 않는 거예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어떤 불안과 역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감추어 주시고 가리워 주시고 내 보호가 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십삼 절의 말씀 보십시다. 십삼 절의 말씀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 그를 대항하여 넘어뜨리고 주의 칼로 악인에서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속에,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누리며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의 말씀 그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다 같이 시작. 나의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일 절의 말씀은 나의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그랬어요. 이 답답한 마음을 좀 주님은 해결해 주시옵소서. 십오 절의 고백은 이미 하나님의 해결받은 자의 고백인 것이죠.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주님의 얼굴을 배옵는 것이 깰 때의 주의 형상으로 만족한다. 주님의 얼굴을 뵙는 것은 기쁨만이 아니에요. 성경 속에 많은 사람들은 우리는 다 죄인의 인생을 살기 때문에 두려움이에요. 화로다 내가 망하게 되었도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현존을 경험하고 고백했던 것이 망하게 되었음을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다고 하는 것은 두려움이었어요. 그러나 시인의 고백은 두려움이 아니잖아요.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 습관 가운데 하나가 이런 습관이 있잖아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생각이 돌아가기 전에 첫 번째 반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영적 상태가 어느 정도 지금 제대로 있는가를 언제 반, 발견한 무슨 일이 있는 다음이 아니라 깨자마자 내게서 반사적으로 내 입술에서 어떤 말이 튀어나와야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저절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잘 안 되면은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밤에 주무실 때 내일 아침 깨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응할 수 있도록 꿈속에서도 내 영혼을 지켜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주무시면 곧 됩니다. 그 참 이상해 곧 되어요. 그러니까 밤에 주무실 때 어떤 모습으로 잠을 자는가에 따라서 아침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침을 기쁨으로 깨울 수 있는 사람은 새벽 장사 없어요. 밤에 일찍 주무셔야 되는데 뭐 초저녁부터 주무시라 그런 말은 아니고, 어쨌든지 잠을 밤을 잘 관리할 수 있어야 아침이 투정으로, 아침이 분내미로, 아침에 우울함이 아니라 감사로 하나님 앞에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아침에 의식이 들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는 승리의 삶, 시편 십칠 편의 삶이 오늘 한 날도 우리 모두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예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새벽 기도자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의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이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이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시옵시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며 감사로 하나님 앞에 첫 반응을 올릴 수 있도록 은총 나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하는 이 땅의 환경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이 모든 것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다루어지게 하시고 다스려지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와 소망과 찬양이 넘치는 이 땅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이 아침에 병상에서 아픔 속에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 정진수 권사님, 김숙희 권사님, 김기심 권사님, 강진숙 집사님, 강귀자 성도님, 주님 앞에 그의 이름을 올려드리오니 주님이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소서. 의원 중에 의원 되시는 주님의 능한 손으로 저들의 환부 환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병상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한 부분들이 강건해지게 하여 주시고 끊어진 부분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은총이었음을 오늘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오늘도 요양원에서 요양원의 생활이 익숙하지 않아서 견딜 수 없는 여러 가지 답답함을 갖고 이 아침을 맞이하는 식구들이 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새벽에 단잠을 깨워주시고 주님의 얼굴을 배없는 것을 만족하며 기뻐하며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나누어진 말씀이, 오늘도 이 새벽의 묵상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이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이 내 편 되심을 기억하고 믿음의 장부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드려진 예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